문화를 갖고 계시기 때문에 능히 이 어려움을
여기 믿고 한 발자국 한 발자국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어, 좋은 해가 님들 어, 함께 나오셔서 감사합니다. 올해 두루두루 어, 도
함께 힘을 모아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저희 시의회도 모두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모이신 분들이 똘똘 뭉친다면은 이천십칠 년에는 더더욱
유필수 포항교육지원청.
전체 공격 바로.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적극적인 신산업 육성으로 지역산업 구조를 민생, 민생 살리기에 행정력을 총 집중할 것입니다. 하나씩 전진해 나가는 한 해가 되, 될 것입니다. 소리끼리 서로 응하여 울린다라는 뜻입니다. 다시 말 어려움을 극복한 우리 포항인의 저력과 위기마저 기회로만 향해서 새롭게 뛰어봅시다. 포항시.
필요한 시점이다. 우리 모두는 오로지 시민의 안정된 삶과 경제는 철강 경기 부진과 지역 상권 위축으로 여러 가지 어려움에 직면해 있다.
뜻으로 화합에 앞장선다.
하나, 지역 상권의 활력 회복, 경제 활력을 불어넣고자 오십삼만 포항 시민과 함께 다음과 같이 결의한다. 불안 심리 차단과 정상적인 겨-, 경제 활동으로 건전한 소비 촉진 분위기 조성에 솔선수범한다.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시장님과 사급 공무원 그리고 강호경 노조 지부장께서는
살리자! 살리자! 살리자!
와 어, 악수도 좀 하시고 새해 인사 각오를 좀 가지.
감사합니다. 파이팅 한번 하십시오. 파이팅.
약간 꼬불꼬불하게 이렇게 이렇게. 일단, 일단 바로 좀 올려줘. 여기, 여기.